대단히 반갑습니다. 윤프로 부동산 분양티비 윤소장입니다. 현재 주거용 부동산 시장, 특히 아파트의 건축비 및 인건비 상승으로 인하여 신규 분양 아파트 분양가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적인 어려움에서 주거용 부동산 시장의 트렌드가 임대를 통해 안정적인 십 년 거주 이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십 년 민간임대 아파트가 대세인데요. 그 주인공이 바로 용인 미래비전의 핵심, 신갈 프리미엄의 가치를 반영하는 신갈 펜타아너스 민간 임대 아파트가 아닐까 합니다. 신갈 펜타아너스 초고층 프리미엄 랜드마크 민간 임대 아파트에 대한 홍보관 방문 예약 및 관심 고객 등록은 아래 설명란에 첨부한 구글 폼 주소를 클릭 후 입력해 주시면 담당 상담사가 배정 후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이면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며 주택 보유수에 포함되지 않고 청약통장 필요 없고 무제한 전매 가능하여 투자 목적으로도 환영입니다. 주택 소유자도 당연히 가입 가능, 취득세, 재산세, 양도세와도 무관합니다. 투자와 실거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부동산 상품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신갈 펜타아너스 사업지는 경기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 오의 이십사 필지인데요. 지역 구분은 일반 상업지구로 공동주택과 근린생활시설 및 부대편의시설이 같이 공급되기 때문에 입주민들이 편리하게 각종 편의 부대시설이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용적률은 팔백구십이 점 삼오 퍼센트, 건폐율은 오십사 점 사 퍼센트이며 건축 규모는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의 초고층 아파트로 만들어지며 총 세대수는 오백오십이 세대로 구성, 설계되었습니다. 사십구 층의 초고층 마천로로 신갈의 랜드마크로 자리할 것으로 보여지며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하게 고려해 볼 만합니다. 여기에 더하여 초기 자본에 대한 부담감이 적은 편이어서 적은 부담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 될 듯합니다. 주차대수 칠백팔 대로 주상복합 아파트 기준으로 충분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서 입주 편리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당사업지의 공급 타입은 오십구, 팔십사, 백십팔, 백이십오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며 소형부터 대형 평수까지 다양한 고객의 니즈를 반영하여 예비 입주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용인 신갈 펜타아너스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토지 매입이 거의 완료되어 현장은 펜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사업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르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신갈오거리를 접하고 있으며 용인시의 관문 역할을 수행하고 있어서 상징성, 인지성, 발전성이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당 사업지는 또한 수인 분당선, 기흥역과 인접하며 롯데마트와 롯데시네마 등 편의시설 인접지에 위치하며 초중등 교육 인프라가 탁월하다는 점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교통환경은 수인 분당선과 에버라인 기흥역이 당 사업지에서 구백오십 미터 인접한 역세권을 형성하고 있어서 서울과 경기권 이동이 매우 수월합니다. 또한 경부고속도로 수원신갈 아이씨, 영동고속도로 신갈 제이씨 사십이 번 국도를 이용하여 수도권으로 이동이 빠르게 가능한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또한 기흥역에서 광교로 이어지는 에버라인 연장선인 신갈오거리역 계획과 지티엑스 에이용인역이 이십사 년 개통 예정이며 인동선 인덕원 동탄선 이십육 년 개통 예정, 기흥 동탄 오산 연장선 등도 예정되어 있어 향후 멀티 역세권의 기능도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육 환경도 아주 양호한 편으로 용인 신갈 펜타아너스 앞에 신갈 초등학교가 근접해 있어서 초품아로서의 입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칠백오십 미터의 구갈초, 신갈중, 상갈중, 신갈고 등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에 초중고가 다수 인접해 있습니다. 롯데마트, 에이케이앤드 쇼핑몰 등 생활편의 인프라와 주요 상권이 이미 형성이 완료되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며 강남종합병원과 경기도 박물관, 한국민속촌 등이 인접해 있어 생활과 여유를 모두 누리는 더블 생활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수원씨씨, 남부씨씨, 신갈천, 기흥호수, 한성공원 등 자연 친화적 주변 환경이 갖춰져 있어 자연과 함께 생활하는 힐링 라이프 또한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추가로 신갈 펜타아너스 근처에 차량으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한 아모레 퍼시픽 연구소와 삼성전자 디지털시티, 삼성 에스디아이, 유한양행 연구소 등이 있어 워라밸을 중요시하는 젊은 층은 직주 근접의 삶을 충분하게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추진되고 있는 용인 플랫폼 시티는 기흥구의 여의도 면적에 신도시를 만드는 사업이며 현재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고 첨단 산업과 상업, 업무 등이 어우러진 자족도시로서의 기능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용인에는 세계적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기로 결정되었으며 그로 인해 당사업지의 미래가치는 더욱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수도권 내 최근 공급한 장기 일반 민간임대 주택의 전세전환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평균적으로 시세의 팔십오 퍼센트 수준을 보이고 있으며 무제한 전매가 가능하다 보니 실거주로도 충분하게 가치가 입증되지만 투자로도 손색이 없는 부동산 상품입니다. 신갈 펜타아너스는 십 년간 내 집처럼 편안하게 거주하다 다시 분양전환이 가능하니 요즘처럼 불안정한 부동산 시장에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용인 신갈에 들어오는 신갈 펜타아너스에 대해 자세하게 확인해 보았습니다. 구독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홍보관 방문 예약 및 본 신갈 펜타아너스에 대한 문의사항은 아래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성심껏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